나랑 같이 나눠 먹자. 글 김성은, 그림 이형진. 한글 펼치기 나랑 나눠 먹자. 염소가 이웃마을 잔치집에 가다가 커다란 사과를 주었어요. 이야, 맛있겠다. 가면서 먹어야지. 염소가 공중공중 개울을 건너는데 개구리가 말했어요. 야, 맛있는 사과네. 나랑 나눠 먹자. 그럼 한 입만 먹어. 개구리는 사과를 덥석 한 입 베어 먹었어요. 염소가 성큼성큼 고갯길을 오르는데 멧돼지가 말했어요. 야, 맛있는 사과네. 나랑 나눠 먹자. 그럼 딱 한 입만 먹어. 멧돼지는 사과를 덥석 한 입 베어 먹었어요. 염소가 쫄래쫄래 오솔길을 가는데 원숭이가 말했어요. 야, 맛있는 사과다. 나랑 나눠 먹자. 그럼 딱 한 입만 먹어야 돼. 원숭이는 사과를 덥석 한 입 베어 먹었어요. 염소는 잔치집에 가서 맛있는 음식을 배불리 먹었어요. 그리고 돌아올 때는 따끈따끈한 떡 한 덩이도 얻었어요. 빨리 집에 가서 먹어야지. 염소가 달랑달랑 고갯길을 오를 때였어요. 갑자기 늑대 한 마리가 불쑥 나타났어요. 따끈따끈 맛있는 떡 나랑 나눠 먹자. 염소는 무서워서 얼른 떡을 던져주었어요. 그러고는 있는 힘을 다해 달아났어요. 그런데 고개를 넘자 늑대가 다시 나타났어요. 히히, 쫄깃쫄깃 맛있는 떡 나랑 나눠 먹자. 염소는 온몸을 바들바들 떨며 말했어요. 이제 떡이 없는걸요. 그래? 그럼 너라도 잡아먹어야겠다. 늑대는 커다란 입을 쩍 벌리며 달아들었어요. 염소가 달아나며 큰 소리로 외쳤어요. 살려주세요! 늑대가 나타났어요! 바로 그때 원숭이가 나무 위에서 바나나 껍질을 던졌어요. 꽈당! 어이쿠! 늑대는 바나나 껍질을 밟고 넘어졌어요.
늑대가 비틀거리며 일어날 때였어요. 이번에는 멧돼지가 나타나 흙을 마구 뿌려댔어요. 어이쿠, 눈 따가워. 늑대는 눈을 감고 떼굴떼굴 굴렀어요. 그때 개구리가 깊은 구덩이 옆에서 큰 소리로 울어댔어요. 깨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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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굴. 개구리가 우는 걸 보니 연못인가 보다. 어우, 얼른 눈을 씻어야지. 늑대는 개구리 울음소리가 나는 곳으로 펄쩍 뛰어들었어요. 으아! 늑대는 그만 깊은 구렁이 속에 빠지고 말았어요. 휴, 살았다. 얘들아, 정말 고마워. 염소는 원숭이와 멧돼지와 개구리 덕분에 무사히 집으로 돌아갔대요. 어린이 여러분도 음식이 있으면 나 혼자만 먹지 말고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눠 먹으세요.